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미국 주도의 호르무즈 호위 연합체 구성과 관련해 설명하다가 한국과 일본을 또 언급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하는 제품에 의존하는 일본의 경제와 한국의 경제를 보호하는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일본은 일단 미국이 제시한 호위 연합체에 참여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팔월 오일 국회에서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미국으로부터 아직까지 공식 요청은 없었지만 호르무즈 해협에 우리 선박이 굉장히 많이 항행하고 있다면서 자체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미국은 최근 중동 호르무즈 해협에서 유조선 피격 사건이 발생한 이후 이 해역에서 항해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 다국적 연합체 구성을 추진해왔습니다. 그런데 현재 미국의 호위 연합체 참여 요청을 받은 우방국들의 태도는 아직 회의적인 입장을 보이는 국가들이 많습니다. 유럽 국가들 중에서 독일은 호르무즈 해협에서 민간 선박의 안전한 항해를 위해 유럽연합 차원의 활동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면서 미국 측의 호위 연합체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프랑스도 마찬가지로 호위 연합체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반면에 영국의 도미니크 랍 외무장관은 오일 호위 연합체에 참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세계 주요국 중 합류 의사를 선언한 것은 영국이 처음입니다. 이번 결정은 그간 영국이 주장해온 유럽 주도 호르무즈 해협 호위 연합체 계획과는 배치되는 것인데요. 지난달 새로 출범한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 내각이 미국과의 관계를 고려해 미국 편에 서기로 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본에게도 참여 요청을 보냈지만 일본은 연합체에 참가할 경우 이란과의 전통적 우호관계가 깨질 것을 우려해 미국 연합체에는 자위대 함선을 파견하지 않기로 했다고 마이니치 신문이 최근 보도했습니다. 군사 충돌에 직접 휘말릴 가능성이 있는 호위함 같은 함선은 파견하지 않을 방침이라고 합니다. 다만 일본은 호르무즈 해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해상 자위대 초계기를 독자적으로 파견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상황은 어떻게 얘기가 되고 있을까요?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팔월 사일 호르무즈 해협 안전 도모를 위한 미국 측 호위 연합체 구성과 관련해 각국의 동참을 촉구하면서 한국과 일본을 구체적으로 거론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일본, 한국처럼 이 지역 내 이해관계가 있고 물품과 서비스, 에너지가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하는 나라들이 자국 경제의 이익을 보호하는 방식으로 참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콕 집어 참여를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스퍼 장관도 미국 주도의 연합체 구성에 삼십여 개국이 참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직까지 국방 외교당국은 미국의 호위 연합체 구성 제의가 있었는지에 대해 공식적으로 요청받은 사실이 없다라고 밝히면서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 선박도 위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다양한 관점에서 여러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호위연합체의 구성 규모와 각국에 얼마만큼의 병력을 요청했는지 나오진 않았지만 만약 우리나라가 호위연합체에 참가한다면 소말리아 아덴만 해역에서 임무를 맡고 있는 청해 부대가 호르무즈까지 작전 영역을 확대하는 방안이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다만 이럴 경우 작전 구역 확대에 따른 청해 부대의 피로도가 늘어나고 동시다발적인 위협에 즉각적인 대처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고려가 돼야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미국이 호위연합체에 추가 병력과 장비 등을 요구한다면 추가 파병을 위해 국회 동의를 반드시 거쳐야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연합체 참여를 두고 여야 간 갈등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퍼 장관은 여러 국가들의 이런 움직임에 대해 그것은 그 국가들이 결정할 문제라며 항행의 자유수호와 걸프만에서의 갈등을 원하지 않는 동일한 가치와 관점을 공유한다면 더 많은 나라가 참여할수록 좋은 것이고 그 해협에서의 상업에 많이 의존하고 있다면 특히 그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미국의 입장에 이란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리프 이란 외무장관은 오일 기자회견에서 이제 미국의 횡포에 더는 외면하지 않겠다라며 적극적으로 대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호르무즈 호위연합체에 대해 미국은 국제사회에서 외톨이다라며 심지어 미국의 우방국들도 그 연합체에 참여하는 것을 부끄러워할 지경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중국도 미국의 호위연합체 군사력 증강에 반대하는 입장을 밝히면서 페르시아만 안보는 중동 국가들이 주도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는 아니지만 중국에게도 트위터를 통해 호르무즈 해협에서 자국 선박은 스스로 지켜야 한다고 언급하기도 했었는데요. 현재 미중 간의 사이가 많이 좋지 않은데 중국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팔월 구일 취임 후 처음으로 한국을 찾는 에스퍼 장관이 한미 국방장관 회담에서 호위연합체 참여에 대해 언급을 했다고 관측되고 있는데요. 내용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과연 미국이 어떤 식으로 우리나라 정부에 요청을 했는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방위비 분담 관련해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다음 영상에 방위비 관련해서도 정리해서 내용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일상에 행복한 일들이 많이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